さあ、ライドオンの時間だぜ。ライド
어?
ライド
좀 더 일로 와야 되나?
내 이름은 최나나. 몬스터헌터 스토리즈 2의 플레이어블 캐릭터다. 날 만들어준 아빠는 똥몬창이다. 우리 아빠 이름은 최마치.
새끼.
나이 35세. 직업 개발자.
수면 참치 맛을 보여주마.
그리고 똥몬창.
수면 참치!
줄여서 개똥이다. 나는 7월 9일 몬스터헌터 스토리즈 2 출시와 함께 태어났다. 듣기로는 쾌락 없는 책임이라고 했다.
어!
그게 무슨 소린진 잘 모르겠다.
우리 딸! 설마?
그리고 내 이름은 나나 테스카토리라는 몬스터에게서 따왔다고 한다. 사람들은 내 눈을 썩은 동태눈이라고 놀리지만 난 아빠가 정성껏 만들어준 내 커스터마이징이 무척 마음에 든다. 아무튼 난 아빠랑 함께 떠나는 모험이 즐겁고 행복한데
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 그래. 우리 딸! 어? 뭐 신기해?
大丈夫。
아빠는 그렇지 않은 모양이다.
信じ て。
아빠, 스토리즈 2 재미없어?
재밌다!
그래도 엔딩까지는 플레이 해줄 거지?
私の 一番弟子だもの。
내가 열심히 할게. 아빠 말도 잘 듣고 말썽 안 피울 테니까.
누가 더 나쁜가?
나 기다리고 있을게.
오! 오, 복시네.
아빠.
라이드 온이면 어때서? 라이드 온! <laughs> 예! 예! 예!